조심히 타, 조심히. 조심히 타세요.
어서 오세요. 출발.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
휴대폰으로 목적지 안내를
전좌석
좀 달래?
시작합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동 결제 승객입니다.
핸드폰에
<coughs> 저 기침을 해서 창문 좀 열게요.
네?
제 기침이 심해서 창문 좀 열게요.
아, 그러세요?
창문이 안 열려.
아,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아, 엄마 병원에서 가야 되나?
엄마 왜 핸드폰에 저렇게 해놔?
응, 그 블랙박스인가?
저기 블랙박스 아니야?
그러게, 모르겠는데.
벗어도 되겠다.
응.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37.
챙겨봐요, 챙겨봐요. 챙겨봐.
아유.
오늘 수요일이지.
응. 오늘 그 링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링키 가는 날. 우와, 그때 크리스마스, 작년 크리스마스 때 입었던,
그러면 오늘 영하 8도겠다.
그 정도. 한번 봐야겠다.
내일은 영하 14도.
응, 한번 봐야겠다. 오늘 6도 정도야.
뭐라고?
영하 6도. 마이너스가 영하잖아. 영하 6도.
근데 오늘 영하 8도라고 했는데.
더 6도 정도야. 아, 8도 되네. 이제 오후 5시부터는.
근데 내일은 영하 14도 정도 돼.
점점 더 틀리네. 응, 내일은 14. 엄청 춥겠다, 내일.
근데 영하 15도도 있어.
응, 응. 이제 그만.
100초 봐야지 멀미면 안 돼.
북한산에 눈 쌓였다.
저거 눈이야 바위가 아니야?
눈인 것 같네. 눈이네. 바위 위에 눈이 쌓였나 봐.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300m 앞 명지대학교 연가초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겨울옷을 찾아야겠다. 크리스마스 옷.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가서 점심 바로 먹으러 가야겠다. 12시에 점심 먹으러 가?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점심 식당 도착하면 몇 시야?
야, 뭐야.
응. 아, 이거 봐. 목이 엄청 아파. 어, 여기 휴대폰 가게 가깝네. 이거 아니었지 않았어. 응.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어, 직진, 직진이요, 직진.
엄마, 엄마야, 아, 늦었다. 여기 다른 돌아가는, 아, 여기.
직진하셨어야 되는데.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아, 미안해요. <laughs> 한 번 더 봐야 되는데. 여긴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인가?
이어서 290m 앞 1시 방향입니다.
일로 가는 길이 없나요?
내비게이션 보세요. 내비게이션 찾아주니까.
아, 그러세요, 네.
네.
마지막에 한 번 더 봐야 되는데, 아,
네.
아, 일로 가나 절로 가나? 그거 같기는 그거 같은데. 아.
오르막으로 가.
300m 앞 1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절로 와서 올라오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나? 거리는 더 멀고 차이는 엄마야, 저 또 온다. 절로 간 거랑 이렇게 온 거랑 그 거리는 어때요? 여기가 더 먼 거요?
네.
요금 좀 빼드릴까?
그게 되나요?
아, 엄마야, 엄마야.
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
오빠, 요즘에 삼성유치원 자동차는 어디에 주차한대?
이어서 90m 앞 좌회전입니다.
DMC역에 안 한대. DMC역에 없는 것 같아서.
아, 저기 위에. 여기.
위에 한대?
이쪽에?
삼성유치원 뒤편에.
뒤편에? 아, 그럼 DMC역에 안 하는 거야, 이제? 어쩐지 없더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기사님은 그러면 유치원 그 자동차 운전 기사님은 어디 사셔?
이어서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 주변에 사시나 봐? 왜냐면 유치원 와서 차를 몰고 너희들을 데리러 와야 되잖아. 그치? 응암동에 사시는 거 아니야? 밤새 눈이 많이 내렸구나. 저기 차에 다 쌓였어. 저기 차. 이거 빨리 없애야 되는데 아니면 얼어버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
어, 얼어버리면 유리창에 잘 안, 눈이 안 치워져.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콱콱.
콱콱 해야 돼. 그러면 유리창에 기스가 날 수도 있어.
이렇게.
네, 이쪽이야.
일로 올라오나?
그래서 올라가서 왼쪽이에요. 청아음악 왼쪽이요. 왼쪽. 왼쪽, 왼쪽.
됐죠?
여기 왼쪽. 네. 저기 트럭 앞에예요. 트럭 앞에.
어, 요 앞에.
<coughs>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아니요. 여기 세워주시면 돼요. 여기 세워주시면
아, 네, 잠깐만요. 한쪽에 잘, 한쪽에 잘.
네. 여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티머니 온다 자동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티머니 온다 자동결제 요청 중입니다.
자동 결제 승객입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